저희 드라마 김과장을 끝까지 사랑해주시고 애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기억 속에서 잊혀지지 않는 김과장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잠시나마 유쾌, 상쾌, 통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추워가지고. 네, 저희 김과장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드라마가 너무 현실 같아서 간혹 불편하신 분이 계셨더라면 현실을 드라마처럼 로맨틱하고 아름답게 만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생에서 의인을 만나시고 또 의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대 의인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 항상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시대의 의인이십니다.
아무튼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laughs> 저희 뭐 열심히 했는데 별로 한 게 없지만 <laughs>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무슨 소리야? 형님.
네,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예, 배우니까 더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김과장 사랑합니다. 경리부 사랑해요.
아, 예. 국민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앞으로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악역이라는 거 다시 하면 안 되겠다. 뭐 역할이 오면 해야죠. 어? 그래도. 하여튼 이번에 여러분들이 사랑을 많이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앞으로 더 좋은 드라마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더 사랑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게 잘 마무리돼서 너무 기쁩니다. 네. 김과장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할 말이 별로 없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홍관역의 배우 정혜성입니다. 김과장 3개월 동안 저희 정말 열심히 찍었는데요. 많은 사랑을 받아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감사한 순간들이었습니다. 김과장은 끝났지만 모두들 아자! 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